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남녀 간에 헤어질 때, 우리가 어떤 친구들끼리 헤어질 때 왜 헤어집니까? 그 1순위가 싫어하는 행동을 먼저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좋아하는 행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신뢰의 바탕입니다. 하나님 관계도 마찬가지고 십계명도 그렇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첫 번째 뭡니까? 악인입니다. 히브리어로 라사입니다. 법적으로 이렇게 유죄 판결을 받은 거죠. 근데 그 악인들이 하는 것 중에 옆에 뭐라고 붙여 있습니까? 꾀가 되죠. 꾀. 꾀가 히브리어 예차인데 이 꾀가 아니라, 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사는 게 이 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예차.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지금 측면에서 돈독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우리의 마음 상태를 버려야 해요. 시편 기자는 그걸 제일 먼저 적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? 죄인. 예, 화타임. 예, 임으로 끝난 복수인데 화타임. 그래서 이 화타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화살이 벗어. 화타임은 화살이 많이 벗어. 이미 엎지른 물이란 또 주워 담을 수 있습니까? 그럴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이미 길에서 멀리 멀리 벗어났으니 다시 돌아올 수. 그래서 하나님 백성은 많이 벗어나지 말아야 돼요. 다시 와야 돼요. 다시 하나님 품에 안겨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마지막 그 단어는 오만입니다. 오만. 우리 한글에는 뭐 오만하다, 방자하다 있지만 히브리어 이 단어 이 레침이라는 뜻에는 하나님 뜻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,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자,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. 사실은 이 세 가지가 남의 이야기를 같지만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모습 속에 다 담겨 있다. 아침에는 우리가 <laughs> 죄인으로 살다가 점심에는 악인의 목숨으로, 또 저녁에는 한참 하나님을 조롱하면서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담겨 있다.